힘들게 빚 갚고 면책까지 받았는데 몇 년 뒤 갑자기 보증채무 갚아라라며 구상금 소송이 들어온다면 얼마나 막막할까요? 과거에는 채권자 목록에 없으면 무조건 갚아야 했지만 2026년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오늘은 최근 대법원 판례를 기준으로 면책이 되는 경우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의 원칙은 목록에 적힌 빚만 탕감한다입니다. 특히 은행 대출에 보증서가 끼어있는 경우가 문제죠. 은행은 넣었는데 보증인을 실수로 빼먹었다. 과거엔 예외 없이 비면책이었습니다. 이 허점을 노리고 면책받은 채무자에게 뒤늦게 소송을 거는 보증기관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판례가 나왔습니다. 최근 대법원은 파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주채무 채권자가 목록에 있다면 실수로 누락된 보증채무도 면책된 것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주채무와 보증채무는 경제적으로 하나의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형식적인 서류 누락보다 채무자의 실질적 재기를 더 중요하게 본 것이죠. 2026년 현재 이 판례는 전국 법원의 강력한 가이드라인이 되어 여러분을 빚의 굴레에서 지켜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모든 누락이 구제되는 건 아닙니다. 구제 가능한 경우는 주채권자 은행은 넣었는데 보증인만 빠진 경우, 구제 불가능한 경우는 주채권자 자체를 통째로 누락했거나 고의로 숨긴 경우. 지금 즉시 Account Info를 통해 내 빚의 뿌리가 어디인지, 보증인은 누구인지 전수조사하십시오. 이미 소송을 당했다면 당황해 합의하지 마시고 이 판례를 담은 답변서 한 장으로 방어해야 합니다. 현재 빚 때문에 고민 중인 예비 채무자분들 주목하세요. 2026년은 생계비 기준이 1인 가구 약 154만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소득이 있고 재산을 지키고 싶다면 개인회생을 선택하세요. 소득이 없거나 고령, 질병이 있다면 개인파산으로 채무 전액 탕감을 노려야 합니다. 올해는 중위소득 기준 상향으로 파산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단순히 신청으로 끝나는 제도가 아닙니다. 특히 채권자 누락 문제는 면책 이후에도 인생을 흔들 수 있습니다. 지금 회생을 준비 중이시라면 채권 구조부터 점검하시고 이미 면책을 받으셨다면 보증채무와 구상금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개인회생은 여러분의 삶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빚 문제로 힘드시다면 개인회생 제도를 꼭 검토해보세요. 채무 문제로 고민이신 분들은 채비서에게 편하게 문의 주세요. 여러분의 신용회복 채비서가 함께하겠습니다. 채비서 문의는 화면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